아, 사령관님, 외계 유물은 여기 연구실에 잘 있습니다. 저 이걸 보고 있자니 제 특별한 프로젝트가 떠올랐는데요.
오호, 진정하게 스탠먼. 프로젝트라니 그게 무슨 말인가? 뭔가 연구하고 있나?
아, 그게 아직입니다, 대장님. 연구를 진행하려면 표본이 좀 더 필요해요. 하지만 표본만 구하면 우리 무기 체계와 전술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요.
그래, 좋네, 좋아. 필요한 게 뭔가?
온갖 게 필요하죠. 자세한 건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넣어놨습니다. 임무 중에 우리에게 필요한 걸 발견하면 자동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함선만 날려먹지 말라고. 알겠나, 스탠먼?
짐,
그럼 설명을 좀 해주시겠소, 박사.
정보에 따르면 임시 피난민 거주지에 정체 모를 감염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건물까지 감염되고 있다는군요.
비슷한 걸 본 적이 있어. 저그 바이러스야. 다 태워버리는 수밖에 없어. 감염된 건물도 전부 파괴해야 하고.
하지만 사람들은 다 어디 갔죠? 맙소사, 저건 감염된 피난민인가요? 끔찍해요.
그렇소. 정말 최악의 상황이고.
감염된 사람들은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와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바이러스 때문에 마인호프의 태양에서 나오는 강한 자외선에 약해졌나 봐요.
그럼 낮에는 감염된 건물을 공격하고 밤에는 기지를 지킵시다. 걱정하지 마시오, 박사. 우리가 처리하겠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야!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는 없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벙커를 설치하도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박사 아가씨한테 반항이라도 했나, 지미? 왜 이 먼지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 싸우겠다는 거야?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이번엔 확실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이 틀 때까지 버텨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만만치 않을 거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야, 야근이다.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이, 잘난 친구.
갑니다.
설계도가 준비됐네. 이제 마사라에서 본 화염차를 만들 수 있다고. 거기서도 쓸만할 거야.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빨리 빨리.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예, 대장. 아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모두 기상. 자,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보자고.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이번엔 확실하게 빨리 빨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의사가 왔습니다.
네네. 예, 예.
자, 다들 들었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정말 잘하고 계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그랬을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게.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갑니다. 간다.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감 잡았어. 이번엔 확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알겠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다음은 누구니? 다음은 누구니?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긴장 풀자고 친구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자, 다들 들었지?
스캔 결과 독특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빨리 빨리.
대장님, 그 생명체를 처치하면 스탠먼이 검사해서 뭔가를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 계속하세요. 아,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예. 네.
갑니다. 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된 해병, 이런 젠장.
이번엔 확실하게.
저건 딱 질색인데.
저게 뭐죠? 사람이었나요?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고요.
놈들이 남쪽 방어선을 뚫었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 지금 당장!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30초 후에 해가 뜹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예. 갑니다. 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맡겨만 주시죠. 자, 빨리 빨리. 감 잡았어. 자, 다들 들어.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